안녕하세요. 공모주린이입니다. 오늘까지 청약을 진행한 필에너지의 결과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청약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오랜만에 어마어마한 청약이 되었고요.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증권 두 곳이었는데 청약 건수는 각각 50만 3,273건과 15만 6,834건이 들어와 총 66만 건가량의 청약을 기록했고요. 그로 인한 균등 수량은 미래가 0.59, 삼성이 0.34로 둘 다 추첨의 영역이 되었습니다. 균등 확률은 꽤나 차이나는 확률이겠고요. 총 증거금은 미래의 14조, 삼성의 1.75조 원이 들어오면서 4일 환불임에도 15.76조 원가량이 들어오면서 경쟁률은 미래가 2757대 1, 삼성이 1948대 1을 기록했습니다. 비례 한 주 추가로 받기 위한 금액은 각각 4,688만원과 3,312만원이 되겠고요. 오랜만에 정말 대단한 청약이었습니다. 미래에셋증권의 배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 우선 가성비 청약은 2,000주, 4,500주, 7,500주 등의 단위로 진행되겠고 소수점 0.6 미만의 한 단계 낮은 청약 단위들의 경고가 궁금하실 텐데 청약 단위의 소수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단수주가 어느 정도 나올 종목으로 보여져서 아마도 0.6 미만도 배정이 될 것으로 예상하며 1,500주나 7,000주는 배정받을 것 같고 그 뒤에 0.53이나 0.52 정도까지도 잘하면 배정받을 수도 있겠습니다. 희망을 버리지 말고 기다려 보시면 되겠고요. 3.5% 파킹 통장 이자와 비교시는 약 15,217원 이상 올라주면 이득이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삼성증권의 배정을 살펴보면 가성비 청약은 1,500주, 3,500주, 5,500주 등의 단위로 되는데 여기서도 그 아래 단위 소수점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고 7,000주나 5,000주 정도까지는 충분히 배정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3,000주는 좀 애매하고 1,000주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. 3.5% 파킹 통장 이자와 비교시는 10,749원 이상 올라주면 이득이겠습니다. 청약 주수별 예상 비례 배정 수량은 다음과 같은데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실 것 같습니다. 고정된 메시지와 영상 더보기란에 비례 배정 계산기 링크 달아놓을 테니 해당 계산기 이용하셔서 예상 비례 배정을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필에너지의 청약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. 중복 청약이 있기에 보이는 수치보다 조금 더 배정될 확률도 있고요. 걸러내야 되기에 아마도 결과는 내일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필에너지의 상장일은 7월 14일이고요. 잘 배정받고 좋은 가격에 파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. 내일 배정 결과 의견 나눌 수 있는 방송 오픈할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의견 나누셔도 좋겠습니다. 청약 경쟁이 치열했던 만큼 잘 배정받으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